중형 에스유브이 부동의 판매 일 위, 최고의 패밀리카죠. 쏘렌토가 연식 변경이 되었습니다. 큰 변화는 없었지만 선호 사양이 기본화되고 가격이 살짝만 인상되면서 상품성이 더욱 강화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 빠르게 살펴보고 영상 마지막에는 저렴한 출고 팁도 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신차 즉시 출고는 즉출맨.
이공이육 쏘렌토의 트림별 가격 정보입니다. 삼십에서 육십만 원 수준으로 큰 변화는 없어서 판매량에도 영향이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 한번 트림별로 살펴볼게요. 오인승 이륜 차량 기준입니다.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프레스티지 삼십만 원 올라서 삼천육백삼십오만 원, 가솔린 노블레스입니다. 육십만 원이 올랐어요. 삼천구백오십일만 원. 시그니처입니다. 삼십만 원이 올라서 사천이백삼십이만 원. 그리고 X라인 삼십오만 원이 올라서 사천삼백이십육만 원. 다음은 하이브리드입니다. 프레스티지 삼십만 원이 인상되었습니다. 사천오십팔만 원. 노블레스 육십만 원이 올랐어요. 사천삼백팔십사만 원. 시그니처 삼십만 원 인상 사천육백삼십칠만 원. X라인 삼십오만 원 인상으로 사천칠백삼십일만 원입니다. 계속해서 트림별 추가된 옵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프레스티지 트림에 추가된 옵션입니다. 판매 가격 삼십만 원 인상이 되었고요. 차로 유지 보조 이가 기본화되었습니다. 차로 중앙을 유지하며 주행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이죠. 일 세대 토크 제어 방식에서 조향각 제어 방식을 적용하면서 향상된 차로 중앙 유지 성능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휠 그립 감지도 드디어 어, 기본 적용이 되었습니다. 정정식 스티어링 휠이라고 하죠. 이제 크루즈 컨트롤 사용 시에 핸들을 살짝 살짝 틀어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사라졌습니다. 자, 다음은 노블레스 트림에 추가된 기본 옵션 볼게요. 판매 가격은 육십만 원이 인상됐죠. 터치 타입 outside door handle 기본화됐는데요. 네모난 똑딱이 버튼 대신에 터치 타입으로 도어 잠금이 가능합니다. 잠김 상태에서는 도어 핸들에 손을 넣으면 잠금이 해제되죠. 기아 디지털 키 투도 들어갑니다. 스마트워치를 이용해서 잠금 해제 기능, 그리고 시동을 걸 수도 있고 주변 사람에게 사용 권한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두 옵션 모두 스마트 커넥트를 선택해야 기본 적용되던 사양인데요. 둘 다 필요 없는 분들도 계시겠죠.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 이미 정해졌으니 어쩔 수 없죠. 아니면 장기 렌트에는 연식 변경 전 모델로 즉시 출고 가능한 물량도 있으니까요. 남은 물량 소진 전에 빠르게 잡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원래 기본으로 적용되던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는 제외가 됐어요. 그리고 시그니처 트림부터 기본 적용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시그니처 트림에 추가된 옵션 한번 볼게요. 판매 가격은 삼십만 원이 인상되었고요. Ambient light, 기존 모델 대비해서 ambient light 적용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원래는 말씀드렸던 대로 노블레스부터 적용되던 기능인데 이천이십육 년형 쏘렌토부터는 시그니처부터 기본입니다. 내장 고급감 증대, 이게 정확한 비교 이미지는 제가 못 구했는데요. 내장재 고급감 개선, 그리고 일열 도어 맵 포켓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시그니처 트림부터는 딱히 눈에 띄는 변화 없이 가격만 살짝 오른 느낌이네요.
자, 다음은 X라인 trim에 추가된 기본 옵션입니다. 판매 가격은 삼십오만 원 인상되었어요. 그래비티 trim이 삭제되고 X라인 trim으로 명칭 변경이 되었죠. 자, 블랙 엠블럼, X라인 전용 엠블럼, X라인 전용 외장 디자인, 전용 가죽 시트, 블랙 알로이 휠 등이 적용이 됩니다. 어, 쏘렌토 X라인 trim으로 외장 오로라 블랙 펄 선택하면요, 아주 그냥 시꺼먼 게 멋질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납기일 칠월 기준으로 한번 볼게요. 쏘렌토 가솔린 일 점 오 개월 소요, 쏘렌토 디젤 일 점 오 개월 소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오 점 오 개월 소요됩니다. 확실히 선호도가 높은 쏘렌토 하이브리드의 납기일이 많이 길죠. 이천이십육 년형으로 연식 변경되었어도 외관 변화가 크지 않기 때문에 저렴하고 빠른 출고 가능한 기존 쏘렌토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차량을 계약하신다면 아주 만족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쏘렌토 하이브리드 즉시 출고, 어, 차량 좀 안내해 드리고 마무리할 건데요. 현재 장기 렌트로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 할인이 대폭 들어간 저렴한 특가 차량도 한정 물량 준비되어 있습니다. 연식 변경 전 모델이고요. 어, 칠월 이십일일 기준으로 잔여 마흔두 대 있습니다. 상담 및 선점 진행 중인 차량들이 많아서 곧 소진될 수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싼지 실제 견적 예시 하나 말씀드릴게요. 쏘렌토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기준이에요. 차량가 사천삼백이십사만 원이고요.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 조건에 이십사 개월 연간 주행 일만 킬로미터 기준으로 월 오십오만 원입니다. 놀랍죠? 이 정도 견적은 육십 개월로 해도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특판 할인에 이십사 개월 프로모션까지 들어간 차량이라 조건이 너무 좋습니다. 초기 취득세, 자동차세, 자동차 보험, 이용료 뭐 이런 거 다 해서 이 년간 천삼백이십만 원으로 사천삼백이십사만 원짜리 쏘렌토를 탈 수 있는 거니까요. 감가 걱정 없이 계약 끝나고 반납도 그냥 할 수 있고 다음 차로 넘어가기에도 아주 훌륭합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지 마시고 저렴하게 짧게 이용하실 분들 많은 문의 주십시오. 오늘은 연식 변경된 쏘렌토 정보로 함께 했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자유로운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